아, 이거 계속 읽어야 되는 거예요, 이거? 아우.
센데? 이거 19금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기를 가지려면 콘돔 없이 이제 성관계를 해 묶으면 근데 진짜로 정자가.
저도 전문가라 뭐 이거는 뭐 이비인후과? <laughs> 아니지, 비뇨기과 선생님.
그러니까 이거는 저희한테 보내줄 게 아니라 이비인후과 뭐 아니 비뇨기과 뭐 이런 이딴 거 저희한테 보내지 마세요.
비뇨기과. 아, 그러면 두 번째 사연.
두 번째 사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안녕하세요, 남의벤치님. 전 남의벤치 유튜브 첫 구독자인 속초에서 사는 네, 누구누구입니다. 인스타에서 남의벤치 사연을 받고 계신지 몰랐네요. 제 DM 사연을 읽어주실지 모르겠지만은 용기를 내어 몇 자 적어봅니다. 저는 와이프와 2년 동거하고 현재 결혼 생활까지 하면은 같이 산 지는 3년째네요. 동거를 해서 서로 알 걸 다 알고 그런지 일단 결혼 생활이 너무 재밌고 행복합니다. 근데 단 한 가지 트러블이 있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잠자리입니다.
잠자리? 잠자리.
잠자리. 그거. 예, 2년 동안 동거를 했는데 어떻게 잠자리 트러블이 있을 수 있느냐 물어보시겠지만은 동거 땐 그래도 어떻게 될지 모르니 성관계 시 크크를 하고 크드하고 키읔디귿
콘돔.
키읔디귿 콘돔.
주변에 사람 없죠?
키읔디귿 콘돔.
이거 19금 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?
그러니까 성관계 시 콘돔하고 했지만은 결혼하고 나서는 콘돔을 하지 않고 2세 준비도 해야 하니 굳이 낄 필요성도 못 느끼죠. 부부니까요. 근데 와이프가 아직은 2세 생각이 없다고 콘돔을 하라고 하네요. 임신이 그렇게 쉽게 되는 것도 아닐 거고 솔직히 아내랑도 한 번도 콘돔을 안 끼고 한 적이 없습니다. 왜 내가 이걸 읽어야 되지? 근데 뭐 이런 사연을 보냈어. 이젠 동거관계도 아니고 부부라서 그런 걸 얼마든지 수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 와이프는 콘돔을 하지 않는 거를 극도로 싫어합니다. 와이프랑 둘이 한잔하고 분위기도 좋고 와이프도 술에 취해 몸을 못 가누자 이따다 싶어서 콘돔을 안 끼고 하려고 했더니만, 아, 이거 계속 읽어야 되는 거예요 이거? 아우.
센데?
그 취한 정신에도 벌떡 일어나 콘돔을 끼라고 하더라고요.
우리
사후 피임약요? 먹어봤죠. 하지만 그래도 피임약으로도 불안하다고 콘돔을 끼라고 하네요.
풍선으로 대체하면 안 될까요?
풍선이 뭐예요?
콘돔 대신에? 너무 적나라해서.
와이프는 임신이 될까 하는 걱정 때문에 성관계 시 엄청 예민해집니다. 남의 벤치 유부남님 고민 좀 해결해 주세요. 이거는 우리가 고민을 해결을 못할 것 같아요. 이걸 뭐 굳이 뭐 콘돔을 끼니 많이 뭐 이거 가지고 우리가 뭐. 자, 해결해 주세요.
네?
해결해 주세요.
나도 이거 해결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?
난 못합니다. 내가 지금 입 아프게 실컷 내가 지금 이거 떠들어야 되는.
이거 뭐 합의가 필요할 것 같은데 상호간에?
아, 근데 사후피임약 먹으면 임신이 안 되나요? 사후피임약이 이제 성관계 끝나고 먹는 건 사후피임약 아닌가?
근데 그게 몸에 안 좋다는 얘기가 있잖아요.
아, 그래요? 또 뭐
예, 네, 응급피임약은 몸에 안 좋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래서 꺼린다고 많이 들었어요. 그리고 솔직히 절차가 복잡하잖아. 병원 가서 또 처방전 띄워가지고 그걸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약이 되게 세다고 들었어요. 그래서 남자가 하는 게 편하긴 하죠. 아니면은 그 이전에 먹는 피임약 오래 먹는 거 뭐 30일 생리 늦추기 위해서 먹는 그런 피임약도 있잖아요.
그런 것도 있어요?
예.
그럼 이 아저씨도 그냥 결혼생 뭐 이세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뭐 쾌락을 즐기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와이프 되시는 분도 이세 생각이 없다 그러고 근데 콘돔은 빼고 싶어 하고 어쨌든 간에 이 두 분이 아예 임신 계획이 있으신지 없으신지 저는 알 수는 없지만은 임신 계획이 있으시다고 언젠가 있으시다고 할 때는 이분 35살이 그랬나? 어쨌든 간에 아기를 가지려면 콘돔 없이 이제 성관계를 해야 되잖아요. 그때 가서 하셔도 제가 봤을 때는
그러면 지금은 계속 풍선을 갖고 해라.
네.
풍선과 함께 해라.
네.
아.
뭐 어쩔 수 없잖아요. 그것도.
근데 만약에 둘 다 아이를 만들 생각이 없다면,
아, 없을까요?
만약에 없다면, 예.
없다면은 그래도
묶어야지.
그쵸?
예, 묶어야지.
묶어야지 뭐. 묶으면 근데 진짜로 임신 안 돼요? 정자가.
저도 전문가라 뭐 이거는 뭐 이비인후과? <laughs> 아니지, 비뇨기과 선생님.
그러니까 이거는 저희한테 보내줄 게 아니라 이비인후과 뭐 아니 비뇨기과 뭐 이런 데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.
아, 비뇨기과.
저희는 이거를 뭐 어떻게 해줄 수가 없네요. 이거 뭐 풍선을 어떻게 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뭐 이런 걸 보내셔가지고
둘이 합의가
한번 얘기를 한번 잘 해보세요. 뭐 대화밖에 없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너무 막 강제로 막 무슨 막 이렇게 무슨 뭐 잠들었다고 이렇게 하신 거 이거 안 돼요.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부부 사이로도 이러시면 안 되고 그냥 잘 한번 얘기해 보세요. 와이프분한테. 이게 뭐 이렇게 우리 이제 부부다. 어쨌든 간에 너랑 나랑 부부니까 아씨 모르겠다. 뭐라도 말 좀 해봐요.
<laughs> 아니, 컨트롤을 잘하라고 해야 되나?
컨트롤이 뭐야?
에?
자꾸 전문 용어를 뭐 자꾸 이렇게 써? 전문가께서. <laughs> 뭐 이렇게
<laughs> 그러다 생기면.
축복인 거죠. 이거는 그냥 하늘의 계시인 거죠.
그러면 얘 또 싸우는 거 아니야? 나는 생각 없는데 막 생겼다고 막.
아니, 아이, 애를 키워보세요. 좋아요.
근데 잘 안 생겨요, 정말?
저는 한 번에 생기긴 했어요.
저도.
<laughs>
<laughs> 누가 30대 후반에 안 생긴다고 했어?
네, 미안해요.
어?
미안해요.
아니, 3천만 원을 들여서 우리 집 인테리어를 싹 했다니까? 근데 바로 허니문이야. 벽지 낙서 어떻게 하겠지? 지금 신혼가전 지금 1년도 못 쓰고 지금 다 낙서판 되겠어요.
방 하나 이제 애기방 만드셔야 되겠네.
아니, 난 내 배그방 어떻게 해? 이제 끝났어.
방 빼요. 왜 배그방이 어디 있어요 이제.
<laughs> 아, 뭐 그랬다고 생겼다고 내가 후회하는 게 아니라 뭐 나는 생기면 낳는다고 했지만 그렇게 빨리 생길 줄 몰랐지.
좀 더 전 제가 봤을 때 대화를 좀 통해서 와이프분한테 말씀하신 뭐 컨트롤도 잘할 거고 할 거니까
그래도 안 할 것 같은데. <laughs> 또 싸울 것 같은데.
이딴 거 저희한테 보내지 마. 죄송합니다.
이거라도 보내줘서 고마워요.
네, 고마워요. 진짜 고마워요.
썰 풀 거라도 있지.
앞으로도 저희 영상 많이 봐주시고요. 이거는 저희가 뭐 딱히 답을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저는 제 대답은 한 가지입니다. 와이프분이랑 대화를 한번 다시 한번 통해서, 예, 한번 얘기해 보시라고.
그래, 그게 답이야 사실. 그거밖에 없어.
그밖에 없습니다.
끝.